디도서. 디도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기록 시기는 주후 육십오 년경이며 바울이 로마에서 첫 번째로 갇혔다가 풀려난 후 크레타를 거쳐 니고볼리에 도착했을 때입니다. 기록 장소는 니고볼리이고 수신자는 디도입니다. 디도서의 주제는 교회 안에서 질서를 유지함입니다. 일 장. 하나님의 노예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바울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의 믿음에 따라 그리고 경건에 따른 진리의 온전한 지식에 따라 영원한 생명의 소망 안에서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 영원한 약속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약속하셨으나 그런데 그분은 적절한 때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나에게 맡겨진 복음 선포를 통하여 그분의 말씀을 나타내셨습니다. 나 바울은 동일한 믿음에 따라 참된 아들이 된 디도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님에게서 오는 은혜와 평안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대를 크레타에 남겨둔 이유는 내가 시작하고 끝내지 못한 일들을 마무리하고 내가 지시한 대로 각 도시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는 것입니다. 장로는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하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며 방탕하거나 불순종한다는 비난을 받지 않는 믿는 자녀를 둔 사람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하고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않으며 쉽게 화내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않으며 구타하지 않고 더러운 이익을 탐내지 않으며 오히려 나그네 대접하기를 즐겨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며 신중하고 의로우며 거룩하고 자제하며 사도들의 가르침에 따른 신실한 말씀을 붙잡아 건강한 가르침으로 권유할 수 있고 반대하는 사람들을 가책받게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복종하지 않는 사람, 헛된 말을 하는 사람, 속이는 사람이 많이 있기 때문인데 특히 할례받은 사람들 가운데 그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입을 막아야만 합니다. 그들은 더러운 이익을 위하여 가르쳐서는 안 될 것들을 가르쳐 온 가정을 무너뜨립니다. 크레타 사람 가운데 한 사람, 곧 그들 자신의 신원자도 말했습니다. 크레타 사람들은 늘 거짓말만 하는 사람들이고 악한 사람들이며 탐식하는 게으름뱅이들입니다. 이 증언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그들을 엄히 책망하여 믿음을 건강하게 하고 유대인들이 꾸며낸 이야기와 또 진리에서 벗어난 사람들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십시오. 순수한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순수합니다. 그러나 더럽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순수한 것이 없고 심지어 그들의 생각과 양심도 다 더럽혀져 있을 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고백하면서 행위로는 그분을 부인합니다. 그들은 가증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이며 온갖 선한 일에 있어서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큐티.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믿음에 따라 그리고 진리의 지식에 따라 된 것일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소망 안에서 된 것이었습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영원 안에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따라와 일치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소망 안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기초로 한, 영원한 생명을 조건으로 한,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의지한을 뜻합니다. 영원한 생명, 곧 하나님의 창조되지 않은 생명은 우리가 오늘 참여하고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완전하게 상속받을 생명입니다.
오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체험할 때에 장래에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을 자격을 갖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은 미리 맛보는 것이며 오는 시대에 영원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을 때에 완전하게 맛볼 것입니다. 이렇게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는 것이 영원한 생명의 소망입니다. 바울이 사도 직분을 받아 사도의 사역을 완성한 것은 현재의 삶의 어떤 이익에 근거하거나 율법의 특권을 조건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 소망을 조건으로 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사도 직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영원 안에서 약속하시고 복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과 그 모든 소망을 의지하고 신뢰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서신은 교회 안에서 질서를 유지하는 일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의 믿음과 경건에 관한 진리와 영원한 생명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서문에서 이 세 가지를 말한 것입니다. 아멘.